오늘 이제 또 오랜만에 자동차를 몰고 이제 다녀야 됐어요. 공사를 하면서 이것저것 자재가 필요하니까 차를 몰고 다닐 수밖에 없었죠. 근데 길거리에 큰 현수막이 붙어 있더라고. 이재명 대통령의 이제 얼굴이 있고 눈을 이렇게 가리고 퍼주기 외교라고 하면서 써붙여 있더라고. 참 왜들 저러나 싶어요. 그러면서 뭐 당원 모집하더라고. 나는 민주당도 말씀드렸잖아요. 조국당도 별로 안 좋아한다고. 그런데 우리가 판단은 정확히 해야 돼요. 솔직히 윤석열 씨가 김건희 씨하고 명품 쫙 깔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많이 퍼줬죠. 영양가 없이. 그런 짓 하는 거 참, 그 돈이 다 어딨어. 우리나라 복지에 쓰여질 돈이었잖아요. 그럼 퍼지기 외교 하면서. 그런데 뭐야. 윤 어게인이나 외치고 있는 저 한심한 사람들 참 짜증나더라고. 그 현수막 보는데.